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사건 사고가 발생을 합니다. 밤낮 구분 없이 뉴스에는 각종 범죄나 사건 등이 보도가 되죠. 이러한 상황 속 피해자 또는 피의자 편에 서서 바쁘게 움직이시는 분들이 있죠. 바로 변호사입니다. 실제 많은 피해자 또는 피의자분들이 공통적으로 변호사 선임비가 얼마나 될까요? 제 사건의 변호사 선임 비용이 이 정도면 적당한가요? 다른 로펌은 얼마라고 하던데요? 등의 고민들을 하시곤 합니다. 결론부터 단호하게 말씀드리자면 이는 모두 아무 의미 없는 고민일 수 있습니다. 물론 중요한 문제일수록 비용의 문제는 당연히 일 순위로 할 수밖에 없는 고민이며 응당 가장 신중하게 따져봐야 할 문제임은 맞습니다. 다만 앞서 아무 의미가 없을 수 있다 말씀드린 것은 고민의 시작점부터가 잘못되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시장에서 과일을 구매하는 것이 아니며 마트에서 가전제품을 구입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 인생을 송두리째 뒤흔들 수 있는 성난 파도 앞에서 위태롭게 흔들리는 배의 키를 함께 잡고 헤쳐나갈 선장이자 조타수이며 항해사인 가장 든든한 조력자를 구하는 것입니다. 어떠한 사건 또는 성범죄로 인한 혐의에 입건이 되었을 경우 수사기관의 강한 수사의지와 처벌의지를 온몸으로 느끼며 조사를 받게 되실 텐데, 이 상황에서의 현명한 고민은 변호사 선임 비용으로 얼마가 적당할까요가 아닌 이 사건을 잘 헤쳐나가기 위해 어떤 도움을 받아야 할까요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게 맞는 것이죠. 예를 들어 단돈 십만 원의 변호사를 만났다고 한들 제대로 된 도움을 받지 못한다면 이는 버리는 돈이 될 것이며, 반대로 아무리 높은 비용으로 선임을 하신다 한들 제대로 된 도움을 받지 못한다면 이것 또한 선임을 하지 않은 것과 별반 다를 것이 없을 겁니다. 부디 시청자분들의 인생이 걸린 기로에서 무엇이 중요한 고민인지를 다시 한번 잘 생각하시어 변호인 선임 비용이 얼마인지가 아니라 이 상황에 어떤 도움을 받을 수 있고 그 비용이 얼마인지를 고민하시는 시간을 가지시길 권해드립니다. 그로 인해 입건되신 분들께서는 유의미한 고민과 결정을 하시어 당한 바 힘든 사건이 원만하게 잘 해결되시길 바랍니다.
저도 변호사 불러주세요.